샬롬! 바이블 투어 온라인 성경학교에 오신 모든 어린이들을 환영합니다. 바이블 투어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은 유튜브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주일에 만들었던 여행 트렁크 기억나죠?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고 방탈출 게임까지 하고 그래서 스티커를, 여행 비품 스티커를 붙였어요. 목사님은 이렇게 많이 붙여두었는데 전부 다 목사님과 오프라인, 교회에서 오프라인, 또 유튜브에서 온라인으로 성경학교를 다 하고 나면 이렇게 8개의 여행용품 스티커를 붙이게 된답니다. 8개가 모두 있는 친구에게는 치킨 쿠폰! 하루 참석해서 반이 있는 친구에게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쿠폰이 배달됩니다. 우리 온라인에서 하는 성경학교에도 열심히 참석하기로 해요. 지난 주일에 목사님이 너무 여행에 심취해서 이렇게 계속 선글라스를 끼고 있네요. 선글라스는 잠깐 내려놓고. 주일에 친구들 간식 받았죠? 그리고 성경학교 키트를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모두 가지고 갔지요? 간식은 뭐 뭐 들었어요? 주일날 친구들 간식 뭐 먹었어요? 보니까 과자도 있고요. 맛있는 빵도 있어요. 그리고 망고 주스도 있네요. 목사님은 주일에 이거 먹었어요. 빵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빵부터 먹었거든요. 온라인 성경학교를 하면서 두 가지 간식을 또 먹을 거예요. 남겨두었다가 한꺼번에 먹지 말고 남겨두었다가 먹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간식은 이렇게 되었고요. 친구들 이거 열어봤어요? 주일에 오지 못한 친구들에게는 목사님이 택배를 보냈어요. 택배 안에 친구들 간식이랑 이렇게 성경학교 키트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여행 바이블 투어 뭐가 들었나 한번 목사님이 열어볼까요? 짜잔! 많이 들었네요. 먼저 오늘 목사님과 함께 할 가정미션 8월 6일 목요일 가정미션 첫 번째 가정미션이 들었고요. 그리고 가정미션 두 번째가 들었네요. 이거는 목사님과 함께 할 건데요. 이거는 두 장이에요. 그쵸? 두 장이 세트예요. 그리고 또 한 장 있는데 이거는 다음 주 온라인 성경학교 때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나도 복음을 전해요 하고 뒤에 색종이가 있네요. 색종이가 있고요. 여기 자세히 보면 요거 두 개, 스티커 두 개가 들었어요. 스티커는 열어보면 <laughs> 어떤 스티커냐면 짜잔! 뭔지 보이나요? 뭔지 보이나요? 눈알이에요. 뒤에 뜯어서 스티커 붙일 수 있는 재미있는 만들기 할 때 사용할 거라서 목사님이 여기 테이프로 붙여두었어요. 자, 이렇게 세 번째 가정 미션 키트가 들어가 있었고요. 이번에는 네 번째, 다음 주일에 교회에서 성경학교 하고 집에서 또 하게 될 가정 미션 네 번째. 오, 이건 뭐예요? 인생샷을 남겨라 하는 거네요. 그리고 뒤에 보니까 오, 이렇게 토퍼 만들기 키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오려진 토퍼랑 막대할 것, 그리고 여기 보면 예쁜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친구들이 예쁘게 꾸밀 것. 여기에는 친구들이 집에 있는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해요. 이렇게 버리지 말고 섞이지 않도록 순서대로 잘 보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경학교 끝나고 8월에 가정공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마지막 주 이렇게 해서 공과가 내용 가정공과까지 모두 보내드렸어요. 친구들 다 잘 받았죠? 자, 목사님도 이거 헷갈리면 안 되니까 다시 폴더에 순서대로 넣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바이블 투어 아래에다가 자기 이름을 적어 놓으면 목사님 나중에 이거 달란트 정리할 때도 안 헷갈릴 것 같아요. 목사님도 이렇게 짠! 목사님 이름 썼지요? 친구들도 써두기를 바래요. 지난 주일에 7월 달에 했던 가정 미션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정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자기 이름을 적어서 보내줘야 목사님이, 선생님이 달란트 계산하는데 안 헷갈리겠죠? 좋아요. 오, 우리 친구들 열심히 많이 해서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칭찬합니다. 멋있어요.